우리 먹방을 좀 그래도 은근히 기다리셨던 분들이 꽤 있었을 텐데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이거 싫어.
아니, 안 봐.
반죽이 싫어.
아니, 안 봐.
반죽이 싫어.
아니, 안 봐.
반죽이랑. 언니 이거 반죽이야.
지금, 지금 분석, 분석 보면 거의 구십, 구십팔 퍼센트가 추천 영상이나 검색으로 보시고요. 거의 이, 이 퍼센트도 안 돼요. 이 퍼센트 안 되는 분들이 저희 영상 보시는데 거의 지인들 같아요, 제가 보기엔.
<laughs> 아, 아, 그지 아파. 아.
이 와! 친구들 안녕!
이야, 오늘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
웃더라.
아.
우와.
우와! 우와!
우리 오랜만에 먹방이네요.
음.
네, 먹방을 기도할게. 응.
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어, 주일이고 예배드리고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먹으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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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오늘 뭐죠? 페리카나.
아, 진짜 치킨에.
와, 맛있겠다!
치킨의 명가. 어, 어, 먹어, 먹어.
어, 나 배고파. 빨리 먹어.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거 손이야, 손. 나도 콜라 come on.
아니, 손 아니고 다리.
나도 콜라 come on.
아니, 손 아니고 다리.
폴란드. 폴란드 먹으셔야죠.
아유, 이렇게 또 아빠가 샐러드를 하트를 또 이렇게 꾸며주셨네. 아직도.
<laughs>
치킨은 사랑입니다.
엄마, 예쁜 척하지 마.
근데 오늘, 오늘 뭐 이글루에서 식사하세요?
엄마, 근데 장갑 여기.
<laughs>
아니, 에스키모세요 지금?
있거든?
아니, 난 아까 전에 자다 일어나가지고 좀 추워서 이거 입었는데 갑자기 또 더워지네요. <laughs>
음, 아이고 무슨 에스키모인 줄 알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우와, 맛있겠다. 아, 어마어마한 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여보, 어떻게 된 거야?
응? 아, 저기 나왔어. 전부 다.
어, 진짜.
엄마,
No sense.
아빠, 엄, 엄마는 안 주고 우리만 아빠랑 주면 어떡해?
응?
그러니까 no sense, no manner. No sense, no manner.
<laughs> 필리핀.
아, 진짜.
Are you Filipino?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다.
밥 먹자.
음, 음, 너무 맛있는데?
못 먹어. 젓가락 주세요.
아빠, 나 한 번 주, 나 한 번 주, 나 한 번 주.
<laughs> 안경에다 줬어. 아, 근데 페리카나는
양념이 진짜 대박인 것 같아.
음, 아, 그냥 후라이드도 대박이야.
나는 페리카나만한 양념 못, 못 먹어본 것 같아.
엄마 다 먹었다.
아, 너무 맛있어.
이 맛이야.
다 먹었다 이거.
야, 껍데기, 껍데기, 껍데기.
너무 맛있어.
조안이 양념 먹어볼래?
음,
안 먹고 싶어? 전화?
이거 주지 마.
양념 안 먹고 싶어? 너무 고마워. <laughs>
어, 좋은 엄마예요. 주스의 최고봉은 뭐죠?
포도주스인가요?
아침에 주스죠.
싫어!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음, 음,
이건 아빠.
음, 음, 음.
아. 엄마.
뭐?
근데
어, 맛있다, 조아마.
먹으니까
음. 이거 누가 먹었어?
내가.
이게 뭐야? 살 다 있잖아.
다 붙어있네.
빠꾸. <laughs> 다시 먹으세요.
<laughs>
<laughs>
다 안 먹으면 땡치기 된다. 조안아.
아무 말 대다 진짜 진짜.
영구 친구 된다. 조안이.
아 싫어, 영구 못생겼어.
싫어? 음.
<laughs>
<laughs>
뭐가지? 옛날에 이건 목 먹으면은 노래 잘한다고 우리 아빠가.
음.
그래가지고 목만 주구장창 먹었다. <laughs> 진짜.
아.
살도 없고.
할수 없어?
응, 살이 없어. 살도 없는데 아빠가 맨날 이게 목 먹으면 노래 잘한다 그래가지고 많이 먹었어.
음. 날개 먹으면 바람 피고.
그래서 아빠가 날개를 많이 먹었거든. 아빠가 그냥 희생하겠다고.
음.
근데 그게 제일 맛있는 부위였던 거야, 날개가.
음.
<laughs>
날개 최고야.
여보, 그 얘기 알아요?
뭐?
그 날개 먹으면 바람 난다고 하잖아.
음. 음.
근데 난 어디서 그 얘기를 들었어, 옛날에. 날개 그 꺾인 부분에 그 어떤
음. 바람 피는 호르몬이 있어?
바람 피는 호르몬은 아니고 그런 호르몬도 있어?
아니 뭐.
약간 좀 이렇게 예뻐지게 하는? 피부가 좋아지게 하는?
아, 콜라겐 이런 거 아닐까?
콜, 콜라겐 같은? 그런 게 있어서 그렇다는 얘기도 그렇게 하더라.
어? 이거야 이거?
<laughs> 뭐야 그게?
쳐, 쳐봐 한번.
어디?
터쳐봐.
여기?
쳐봐.
여기?
음.
안 줬어 아직.
내가 틀래, 내가 틀래.
어, 그래 좋아.
그런 식으로 해야죠. 이렇게.
아, 아 그래?
이거.
양념이 질린다.
그래?
근데 엄마.
고마워.
질려. 후라이드로 가겠어.
응, 고마워.
아, 오늘 제 치킨 두 마리 시켰어요.
음.
양념 한 마리, 후라이드 한 마리.
그리고 우리 또 드릴 말씀이 있잖아.
아,
사실 저희가 만 명 구독자 넘기고 나서 먹방을 짠 하려고 했는데 너무 급속도로 확 늘어가지고 타이밍을 놓친 거예요.
음.
아, 그럼 우리 이만 명대 하자.
이만 명 이만 명 되게
근데 이만 명 되기가 참 어렵네요.
아, 너무 어렵네요.
참 어렵네요. 너무 어렵네요.
더디고 더뎌가지고
음.
어, 되고 더게가지고 이러다가는 먹방 못 올리겠다 싶어가지고 메아리 치네.
이러다가는 우리 먹방 못 올리겠다 싶어가지고 메아리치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냥 만 명 축하 먹방으로 지금 급 찍었어요.
어허. 그래가지고 좀 그냥 만명 축하 먹방으로 급 찍었어요.
좀 늦었지만.
늦었지만.
늦어서 죄송해요.
늦어서 죄송해요.
진짜 뭐 우리 그런 일이 있겠, 있을까 싶겠지만 십만 명이 되면
진짜 뭐 우리 그 이런 있을까 싶을까 십만 명이 되면 근데 이만 명도
아, 근데 이만 명도 너무 어려워. 지금 만 명도
어, 이만 명 너무 어려워.
너무 어,
우리 컨텐츠가 별론가 봐.
우리 교통치가 음, 그런가.
자책하지 마.
그래도 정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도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을 파워 미니 특공대
슈컬렉스 파워 미니 특공대 지금은 지키는 것 땅에 한 갈 수 없어.
지키는 것
미니 특공대
미니 특공대.
와, 갑자기
와, 노래.
제칼렉스 파워 미니 특공대 지금은 지키는 것 장애 한 갈 수 없어.
아, 네.
미니 특공대 X 제칼렉스 파워 미니 특공대.
X. 아, 그만해.
아, 배불러. 아, 배불러.
됐어?
정이
왜 그래?
배불러? 오빠 많이 못 먹잖아.
음. 우리 좀 같이 막 맛있게 먹어야 나도 막 같이 먹는데.
아무래도 잘 많이 먹잖아. 응.
그래, 맞다. 만약에 오빠까지 잘 먹었으면 난 진짜
먹잖아. 먹잖아. 먹잖아.
어마무시해졌겠다. 오빠가 잘 안 먹는 게 다행이네, 그치? 근데 우리 진짜 막 치킨이나 뭐 이런 거 배달을 안 시켜 먹긴 해, 그치?
응. 많이 안 사 먹잖아. 거의 안 사 먹잖아.
응. 옛날에 저희 집에서 이사 오기 전에 치킨 쿠폰을 지금 우리 결혼한 지 칠 년 됐는데요. 한 번도 이거 보너스를, 보너스라고 하나? 뭐 이벤트 이거를 해 먹어본 적이 없어. 그 열정을 못 모아가지고.
음.
<laughs> 짜장면도 그렇고 치킨도 그렇고 뭐 무료로 주는 거를 먹은 적이 없네.
한 번도 무료 못 먹어봤어. 거의 다 두고 왔잖아.
<laughs> 이사 갈 때 항상 두고 와.
음.
그 다음 사람에게 선물을. 근데 여기 와가지고 좀 이거 가능성 있어.
음.
페리카나를 우리가 지금 열한 번째인가?
음.
진짜 많이 시켜 먹은 거야. 지금 이, 이 년 삼 개월 지났거든요. <laughs> 너무 맛있어.
아, 그 배달을 잘 안 하는 것 같아.
음.
배달 시키는 거. 그 옛날에 어떤 지인이 왔는데 내가 전화로 이렇게 책자 보고 전화번호 해가지고 <laughs> 전화로 배달하려고 했더니 어머 언니 지금 전화로 배달하시는 거예요? 어, 웬일이야 요즘에도 전화로 배달하는 사람 있구나.
엄마 그러면 그, 그 내.
옛사람.
음.
근데 배달의 민족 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거기 양념에 또 이거 찍어 먹는 게
지지 마.
많이 먹었다. 와.
이거 있어.
양념에 이렇게 후라이드를 찍어 먹는 게
그래서 또 하나 더 가지고.
많이 먹었어요.
여기다 뿌리면 안 돼요, 여보.
응?
이거 하나 다 먹을 거 아니잖아.
응.
아우 먹고 있는데 진짜. 먹고 있는데 아빠는 저기 후식을.
투게더, 투게더.
아, 따다다.
자, 후식으로 투게더.
어.
우리 모두 all together.
투게더 좋아하죠? 투게더 좋아하죠?
네.
아,
오리지널 바닐라 투게더. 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 함께했던 아이스크림.
엄마. 우와, 우와.
오, 야.
우와.
뭐?
호두과자와 투게더.
네, 음, 그거.
기다려보세요. 코코우드. 오늘 코코우드 있어 우리.
어.
어, 지대로 먹네.
아, 여기 써있어.
응, 나도.
이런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이 발사믹 소스를 올려서 드시면 굉장히
엄마 이거 어디에 있나?
그래, 여기도.
맛있습니다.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은 요 코코우드, 우리 그 제가 아는 성수동에 코코우드 하시는 그 우리 전도사님 계세요. 그, 그분 집에서 요 어저께 사왔는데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이게 제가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코코우드의 그 팥과 밀가루만 납품을 받고 나머지 다 반죽을 직접 그 레시피대로 각자의 레시피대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근데 아주 맛있습니다.
코코도 협찬 받으셨어요? <laughs> 내 돈 내산 아니에요?
어, 근데 자, 코코우드 성수점 많이 사랑해주세요. 코코우드 성수점입니다. 이게 살 엄청 찌는 건데 너희들 좀 적당히 먹자. 요만큼만 먹어.
응.
아, 코코우드 성수점에서 사온 거.
엄청 피알하네 진짜.
광고 많이 해주세요. 요, 여기 많이 비어 있습니다. 요런데, 요런데. 코, 코코우드 보,
<laughs> 아니 그만 얘기하시라고요.
보고 계시죠?
엄청 뭐 후원비 받으셨어요 뭐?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음.
본사에서 연락 올 수 있잖아.
아 그런가?
음.
가족과 함께 누리는 코코우드.
아우, 이거 투게더 빙그레. 와.
<laughs>
아빠 괜찮아.
어, 괜찮아.
과한 욕심이. <laughs>
그렇죠. 역시 아, 사람이.
우리 먹방을 좀 그래도 은근히 기다리셨던 분들이 꽤 있었을 텐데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이거 싫어.
아니야, 안 봐.
반죽이 싫어. 반죽이 싫어.
아니야, 안 봐. 아니야, 안 봐.
반죽이랑.
지금, 지금 분석, 분석 보면 거의 구십, 구십팔 퍼센트가 추천 영상이나 검색으로 보시고요.
언니 이거 반죽이야.
거의 이, 이 퍼센트도 안 돼요. 이 퍼센트 안 되는 분들이 저희 영상 보시는데 거의 지인들 같아요, 제가 보기엔.
아, 아, 그리 아파. 아.
반죽, 반죽.
더 줘?
반죽. 근데
오늘 땡겨, 입, 입맛이?
어, 나 지금 너무 맛있는데. 그네 있어. 안 뿌려줘, 왜? 사랑하는 만큼 뿌려주세요.
그럼 다 못 먹어, 이거.
엄청 조금만 뿌려주네.
자.
<laughs> 아, 진짜 센스.
<laughs> 렌스?
어, 네가 알아서 처먹어라.
<laughs> 떨어져? 아이스크림?
국물같이.
오늘 각오하고 먹어, 혜니?
<laughs> 뭘 각오까지 그냥.
왜 쌤이야?
아, 그런 거 같은데 지금?
작정하고 먹어 그냥.
엄마 내 계속 계속 먹고 싶어.
소스 만드는 방법이에요? 짜짜짜 지금?
응, 엄마도 엄마는 계속 먹고 싶어.
소스. 또 소스 뿌려.
더 줘? 그만 먹어 지금.
한 번만 더 먹을까? 한, 한 숟갈만.
엄마, 엄마, 나 한 숟갈 더 먹을래.
근데 디저트는 우아하게 먹는 거야.
나도. 엄마, 나 아빠 나 한
어머, 나 안 우아해? 나 우아하지 않아?
우아하다, 우아하다.
<laughs>
어?
나 한 숟갈 더.
우와! 우와. 오빠 진짜 하나, 하나님 만나가지고 이런 거지?
오, 됐어, 됐어, 됐어.
안 만나고 고삐, 고삐 풀렸으면 진짜 골치 아팠다.
아니, 빠바바바. Ready,
Set, go!
와, 필요.
저도요. 저도요.
근데 어, 동생 건
그치, 그치. 아.
골치 아픈 걸로만 나는, 나는 아주 지진 않을 거예요.
바닐라야지. 아니, 초코야. 얘는 엄
아, 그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
엄마 근데 왜 이렇게 다 조금이야?
먹었으니까.
아니야, 나 많이 못 먹었어.
자, 한 숟갈 더 줄게.
네.
네.
우아하게 먹어. 자.
하나를 우아하게.
야, 하나 다 먹겠다.
우아하게.
이거 많다고 아까 가, 갖다 놓으라 그랬잖아.
우아하게. 어, 다 덜어 먹으라고.
음, 근데 이거 봐봐. 다 먹었어.
우아하게. 우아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름다운 여자니까 우아하게 한번 먹어보자.
그래.
음.
맛있나요?
음.
너무 맛있어.
우아하게 한번 먹어봐. 세리도 우아하게 한번 먹어볼래?
싫어. 너무 맛있다.
음. 음. 음.
맛있어, 엄마?
너무 맛있다. 난 이제 진짜 배불러.
난 안 배불러.
아,
<laughs> 왜 웃어?
배불러. 잘 먹었어. 잘 먹었으면 됐어.
그 웃음의 의미는 뭐야? 안 부르면 네가 <laughs> 인간이냐?
그치.
먹자.
좋아, 손가락이 세, 지금 세 개가 왜 나와 있어, 이게? 무하게야? 아직까지?
치킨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맛있게 먹었습니다. 우리 조엘튜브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뿅뿅뿅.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엄청 뜨거워. 아니 엄청 차가워. 네? 막아보자.
막아봐.
뿅! 하면 치워지면 좋겠다.
뿅!